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코인인사이트 명타수 김새입니다. 요즘 이 리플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 번 더 치솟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단순히 ETF가 나오면 오르겠지, SEC 소송이 끝났으니까 괜찮겠지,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진짜 핵심을 놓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이 리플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리플의 생태계를 100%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자들만이 이 리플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 리플로 성공하려면 이 리플의 생태계를 제대로 이해해야 된다. 이 문장 잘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난 주말 전 최근 하루 동안 쏴드렸던 비트코인 단타 관점 놀라운 승률 기록하면서 저희 실시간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 정말 알뜰살뜰하게 수익 전부 다 챙겨가셨는데요. 자, 그리고 이런 단타 관점뿐만 아니라 이 현물 히든코인도 높은 승률 기록하면서 5월달도 순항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쏴드리고 있었던 5월 21일 금요일 오전 리딩, 현재 모든 포지션 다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총 누적 수익률 54.7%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오후 타점까지 합하면은 훨씬 더 높은 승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저희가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 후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관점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방금 보신 수익표 정말 조작 하나 없는 순수익표인데 이런 관점과 수익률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들께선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난 5월 20일 이 투자 전문 매체 더모트리플은 이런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자, 바로 2021년도부터 지금까지 리플이 약 1180%를 상승을 했는데 6개월 사이에만 가격이 2배가 뛰었다. 하지만 현재는 이 최고점 대비 38% 하락을 겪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기사 언뜻 보시기에는 현재는 38%나 하락한 상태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 좋지 못하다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기사는요, 이 리플의 최근 퍼포먼스와 그에 대한 기대감을 표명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자, 이 기사의 진짜 속뜻은 바로 지금도 리플은 이 후속 랠리 여지가 충분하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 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촉매제가 필요하고 그 촉매 역할을 하는 사람은 과연 누가 되어줄까요? 네, 그렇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이 트럼프가 끌고 가는 암호화폐 정책이 리플에게 정치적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데요. 지난 3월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국가자산으로 보유하겠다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그냥 친암호화폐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 바로 미국이 암호화폐를 전략적 자산으로 다루겠다. 이렇게 공식 선언을 한 것인데, 자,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 리플은 그냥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현재 리플 코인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죠? 이 리플넷이라는 송금망에서 실제로 사용이 되고 있고, 특히나 리플 코인은 이 국제결제 특화 자산이에요. 만약에 미국이 디지털 달러 시스템을 만들고 그에 대한 실무용 암호화폐를 뽑는다면 가장 앞에 설 수 있는 후보가 바로 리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째서 가장 앞설 수 있는 후보가 리플이냐? 여러분들 리플은 말이죠. 다른 알트코인들과 아주 큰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이저 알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현재 이 두 코인도 매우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들은 갖지 못한 오로지 리플만이 가진 장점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리플은 진짜로 돈이 오가는 시스템 안에서 이미 쓰이고 있다. 이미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리플은 이미 전 세계 100여 개 금융기관에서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SEC와의 소송에서도 비증권 판결을 받아낸 유일한 메이저 알트코인이기도 하죠. 즉 이게 무슨 말이냐? 제도권 입장에서 부담이 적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리플은 단순한 가격 상승의 재료가 아니라 앞으로 더 멀리 내다보았을 때 이 정책, 실사용, 그리고 제도화라는 3박자를 모두 갖춘 코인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리플이 과연 최저점일까요? 여러분들, 진짜로 어쩌면 이 영상을 본 뒤 내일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제가 그냥 허풍 떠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실제로 모든 데이터들 그리고 이 암호화폐 시장의 생태계를 살펴보았을 때 리플이 가진 잠재력은 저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어마무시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정책도 리플의 손을 들어주고 있고 실제로 리플을 실사용하고 있는 것도 맞지만 이 두 가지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이러한 뉴스들을 알더라도 이 리플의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저희는 리플을 가지고 절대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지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해를 하는 사람만이 이 리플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단순한 수익을 넘어서 우리가 말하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리플의 생태계를 알아보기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의 생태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있었던 리플의 소송에 대해서 저희가 깊숙이 파고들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리플은 증권이 아니라면서 도대체 왜 벌금을 냈죠? 이런 코인이 대체 무슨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까지 확신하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건가요? 실제로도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던 구독자분들이 꽤 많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질문이 혹시 좀 이상하게 느껴지시진 않나요? 증권이 아니라면서 왜 벌금을 냈는지, 그리고 그 벌금을 낸 코인이 어떻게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에 대한 물음표가 리플의 생태계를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답은 이렇습니다. 이 리플은 기관판에서는 증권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저희 구독자님들과 저 같은 소매 투자자들에게는 리플이 증권이 아닙니다. 이것은 법원에서도 인정한 거기 때문에 소매 투자자들이 리플을 사고 파는 것은 그냥 단순한 거래 행위인 거죠. 자, 그런데 소매 투자자가 아니라 이 투자자가 기관으로 바뀌었을 때 기관들의 거래는 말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요. 도매로 넘긴 건 허가 없이 팔면 안 되는 물건이고, 일단 소비자한테 소매로 판 건 누구나 진짜 아무나 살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예요. 즉, 이 기관에게 넘긴 방식은 그 물건의 값어치만큼 사고 판 것이 아니라 투자의 개념으로 인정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거는 증권이다. 근데 너네 등록을 안 했네? 어? 그렇다면 이거 미등록 증권거래야. 그러니까 너네 처벌 받아야 돼. 지금까지의 소송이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왔고 어째서 이걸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지 바로 이걸 보시면요. 이 리플의 생태계가 소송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리스크를 꽤 오랫동안 안고 왔습니다. 그거는 리플을 거래하셨던 모든 분들이라면 알고 계셨을 텐데요. 이 소송 자체가 리플 코인의 리스크를 불러다주는 일이었고, 이 소송에 따라서 리플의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하고, 리플이 새로운 정책 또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기에도 많은 걸림돌들이 존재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리플은 어떻죠? SEC와 소송에서 승소를 하게 되면서 이 미국 내 거래소, 그리고 ETF, custody 서비스가 이 리플을 마음대로 다룰 수 있는 법적 근거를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선 저희 같은 소매 판매자에게 리플 코인을 파는 것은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법원에서 인정받았고, 현재 4년간 싸워왔던 SEC와의 공방은 기관들과의 거래 방식에 이의제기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거에 대한 잘못의 재판을 받았을 뿐 이 재판이 끝남으로써 리플은 더 이상 아무런 규제를 받을 이유가 없어졌다는 이야기죠. 자, 쉽게 얘기해서 이 리플은 불확실성을 털어낸 최초의 메이저 알트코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무슨 소리냐? 한마디로 과거에 내가 방식이 잘못됐던 거 인정해. 그런데 SEC와 벌금을 통해서 우리 합의 보기로 했어. 나 이제 그렇게 안 할게. 자, 그러면서 이 소송 동안 이어져 왔던 규제들로부터 벗어나게 되었고, 이제는 규제에 제약받지 않고 혹은 등록이 필요하다면 등록할 수 있는 힘까지 가지게 되었으니 이 리플이 안고 갈 리스크는 정말 하나도 없다. 이렇게 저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은 뭐다? 현재 리플에 기관들의 자금이 흘러들어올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렸다. 그리고 이게 바로 가격 재평가의 시작점이다. 그리고 이 시작점이 현재 리플이 놓인 기로이다. 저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만 봐서는 굉장히 복잡하고 어쨌든 벌금 받은 건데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과거의 선례들을 한번 보시면요. 이 SEC를 무서워하는 코인들 속에서 리플의 선례는 그냥 단순히 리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얘기하자면 아발란체 등등 다들 SEC가 무섭거든요. 자, 그런데 모두가 무서워하는 SEC를 리플이 이 시장 최초로 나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법적인 인증을 받은 셈입니다. 한마디로 증권이 아니니 앞으로 이 소매자들에게 판매하는 것도 자유롭고 또한 이제 모든 규제가 사라졌으니 이 리플은 가장 먼저 제도권 안으로 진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 소송이 바로 어디와 직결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이 리플의 ETF, 이 ETF의 가능성 역시 점화한 암호화폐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 여기까진 오케이 알겠어. 그래 리플이 모든 규제에서 벗어났고 이제 제도권을 편입하기에도 좋은 환경이 갖춰졌고 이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도 버텨낼 자산과 힘이 있다는 것도 오케이, 알겠어. 자, 근데 요즘 리플사가 RLUSD라는 스테이블 코인의 사업을 확장하게 되면서 일각에서는 이 리플사가 리플 코인을 버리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주력을 다한다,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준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리플 코인은 안 쓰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꽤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완전히 오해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과 리플은 서로 하는 역할이 완전히 다른데요. 자, 우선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리플사에서 RLUSD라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바로 이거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기업 간의 송금에는 좋지만 이 국제 간의 결제, 특히 비달러 기반의 거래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매우 취약합니다. 도대체 왜냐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거래하고 있는 이 리플 코인은 어떤 국가의 통화든 중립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디지털 환전 도구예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일본 사이에 국제 송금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 이 리플 코인으로 국제 송금을 한다고 하면 원화를 리플로 바꾸고 그 리플 코인을 엔화로 바꾸면 거래는 끝이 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한다고 했을 때, 자, 먼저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고 그 달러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꾼 후 또다시 일본 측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로 바꾼 후에 그 달러를 엔화로 변경해야 하는 불편함이 존재하죠. 자, 그리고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나가고 그만큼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이 리플 코인으로 하면은 시간도 단축될 뿐더러 수수료도 적게 들고 무엇보다 빠른 송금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cross-border 결제, 즉 국경을 넘는 실시간 결제에서 리플이 핵심 역할을 하는 이유예요. 자, 그러면은 도대체 이 스테이블 코인은 왜 만든 거예요? 어차피 국제 간의 거래는 리플 코인으로 하면 되는데 스테이블 코인 굳이 필요한가요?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코인이죠? 네, 그렇죠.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한마디로 이 스테이블 코인 한 개는 1달러라고 우리가 땅땅 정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큰 가상화폐보다 기업 간의 거래로서는 이 고정가치가 정해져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안정성도 높고 거래할 때 누군가가 손해를 보는 일도 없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이 필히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스테이블 코인은 그저 보안 수단일 뿐입니다. 절대로 스테이블 코인은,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은 리플 생태계를 키우는 이 사이드에 있는 플레이어일 뿐이지 리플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리플사가 기업들과의 계약, liquidity 확보, 자체 결제망 확대를 위해 하나의 도구를 추가한 것뿐이에요. 그렇다고 절대 이 메인 엔진을 버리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리플 생태계의 실제 구조를 이해하려면은 이걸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리플은 지금까지 이 XRP를 기반으로 이 수많은 국가 그리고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이거를 스테이블 코인 하나 만들었다고 리플을 버린다? 그거는요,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교체되는 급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전혀 말이 안 되시죠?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이 RLUSD는 그냥 리플의 범용성 확장을 위한 옵션일 뿐, 하지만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본체는 여전히 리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나눴던 것들이 현재의 리플의 생태계이고, 그리고 이 생태계를 이해하는 자만이 리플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 리플이 가장 바라는 궁극적인 목적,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한 행보들, 이것들을 차근차근 밟아가는 리플의 순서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도 그 흐름을 따라서 리플의 성장세를 타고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리플은 말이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확실성을 해소한 최초의 메이저 알트코인입니다. 이 SEC와의 소송에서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적 확정을 받았고, 이제는 미국 내 거래소, ETF, custody 서비스 등 법적 제약 없이 다룰 수 있는 유일한 코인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펼치고 있는 암호화폐 전략은 리플에게 날개를 달아줬는데, 이게 과연 단순한 호재일까요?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리플의 가격엔 큰 변동이 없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는 앞으로 국제 간의 거래를 무시하고 살 수 없습니다. 무역이 있으면은 국제 간의 거래는 항상 오고 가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세계 중심에 서 있는 미국의 대통령이 친암호화폐적인 정책을 계속해서 밀고 나아가고 있고, 그 정책으로 인해 리플은 현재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모든 재료들로만 종합을 해보아도 제도권에서 필요하는 이 실사용 기반의 블록체인이라는 점에서 리플은 현재 이 정책 수혜의 가장 유력한 후보가 되었다. 따라서 리플은 국제통화 간의 환전 그리고 글로벌 결제의 핵심 자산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왜 리플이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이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한 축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다음 상승장에서 가장 먼저 리플이 반응을 할 것인지 미리 예측할 수 있고, 그 예측에 따라 우리는 전략을 세워서 안전하게 그 흐름을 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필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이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그 흐름을 읽고 어떻게 해야 최소한의 손해로 최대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에 대한 전략들을 미리 준비할 수 있게 되고, 지금 이 흐름을 이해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다음 상승장에서 진짜 선점자, 가장 이상적인 매매인 발끝에서 사서 머리에서 파는 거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플은 정말 진짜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전체적인 시장이 조정장이라서 아니면 리플의 단기적인 악재가 끼쳤다고 해서 리플은 결국 떨어질 거야, 리플은 오르지 못할 거야, 이런 걱정들은 조금 뒤로 넣어두시고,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이 리플의 생태계를 완벽하게 이해한 다음에 저희는 오히려 지금 파도가 잔잔하게 치는 이 시기에 앞으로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들어도 아직까지 이 생태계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세희님 너무 어려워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감도 잡히지가 않아요. 그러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코인 인사이트 구독하시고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상 가장 빠르게 접하시면은 내가 설령 이해가 잘 되지 않더라도 그 흐름 놓치지 않고 따라가실 수 있고요. 나는 그것보다 더 빠르게 실시간 대응을 원한다, 바로바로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현재 매수 매도 타이밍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여기 다 같이 수익 가져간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속보들, 그리고 alt 불장이 오기 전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알트코인들, 자, 그리고 실시간 차트 분석까지 다 분석을 해서 바로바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나는 영상을 봐도 따라가기에 조금 벅찬 감이 있다, 혹은 나는 그냥 빨리빨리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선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이 조금 늦어지더라도 현재 신청 인원이 많아서 조금 지연되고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고민이 길어질수록 놓치는 건 수익뿐입니다. 저희는 정말로 입장 시 돈 일절 받는 거 하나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 안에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인사이트 구독과 좋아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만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이 리플의 생태계 완벽하게 파악하시고 앞으로 리플의 흐름에 따라서 그 모든 수익 전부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